다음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번 영상을 꼭 주목해주세요. 활기가 없다, 피부가 푸석푸석하다, 소화가 잘 안된다, 볼일을 시원하게 보지 못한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 하나로 네 가지 걱정 모두 깔끔하게 날려버리게 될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레몬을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와 레몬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네 가지에 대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복그릇티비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인생 최고의 축복입니다. 복그릇티비는 건강을 위한 알찬 정보만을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레몬은 단순히 비타민씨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그 안에는 더 많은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 작은 노란 과일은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들이 복합적으로 들어있는 귀한 보물이죠. 항산화 물질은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레몬은 산성지수가 높지만 우리 몸에 들어가면 흥미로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레몬의 성분이 인산과 결합하면서 간이 우리 몸을 알칼리 상태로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이러한 과정 덕분에 간의 부담이 줄어들어 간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과일입니다. 간이 해독작용을 덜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신장, 즉 콩팥의 부담도 줄어듭니다. 신장 결석이나 요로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도 레몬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 결석의 원인 중 하나는 칼슘 부족인데 레몬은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효능 외에도 레몬은 팔방미인이라 불릴 만큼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레몬을 꼭 챙겨 먹어야 하는 네 가지 이유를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레몬은 노화 예방 및 피부 건강을 지켜줍니다. 레몬은 그 자체로도 매력적인 과일이지만 특히 항산화 작용에서 놀라운 효능을 발휘합니다. 레몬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이들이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세포가 자유라디칼에 의해 손상되면 이는 노화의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몬의 항산화 성분이 이를 막아주어 피부가 건강하고 젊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레몬은 피부 개선에 있어서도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레몬은 피부의 콜라겐 생성에 기여해 탄력을 높이고 잔주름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와 함께 레몬의 자연적인 산성 성분은 여드름과 잡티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드름이 생긴 피부에 레몬즙을 살짝 바르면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부를 맑게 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레몬은 혈압 조절 및 심혈관 건강에 중요합니다. 레몬은 비타민씨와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여러모로 유익한 과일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서 나트륨과 함께 체액의 균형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트륨이 과도하게 축적되면 혈관이 수축하고 이는 혈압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칼륨은 이러한 나트륨의 영향을 상쇄시키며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레몬의 칼륨 성분은 혈관의 탄력을 증가시키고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건강한 혈압을 유지하는 것은 심장병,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매우 중요하죠. 레몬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혈관 건강이 유지되고 전반적인 심혈관계의 기능이 향상됩니다. 셋째, 레몬은 소화 개선 및 변비 예방에 탁월합니다. 레몬은 우리의 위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 과정을 돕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레몬즙은 소화 효소의 분비를 촉진하여 음식을 보다 원활하게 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레몬즙에 포함된 산성 성분은 위액의 생산을 자극하는데 이는 음식물이 위장에서 효과적으로 분해되도록 지원합니다. 이로 인해 소화불량이나 더부룩함 같은 불편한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레몬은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로 특히 껍질에 많은 양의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귤이나 한라봉의 하얀 껍질 부분처럼 더불어 레몬 껍질에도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런 섬유질을 제거하고 먹곤 하지만 실제로는 이 섬유질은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넷째, 레몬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활기를 가져다 줍니다. 비타민씨는 레몬의 가장 두드러진 성분 중 하나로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비타민씨는 백혈구의 생산을 촉진하는데 백혈구는 우리 몸의 방어군으로서 감염을 막고 병원체에 대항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강화하여 감기와 같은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씨가 부족하면 면역력이 약해져 감염에 걸릴 위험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레몬을 통해 비타민씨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면역력을 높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레몬에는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항산화 물질들은 자유라디칼로 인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 체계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유라디칼은 체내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지만 스트레스, 환경 오염, 불균형한 식사 등으로 인해 그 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레몬의 항산화 성분은 이러한 유해한 물질을 중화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장기적으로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물에 레몬즙을 섞어 마시는 것은 해독작용과 면역력 강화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간편한 방법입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이처럼 레몬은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귀한 음식입니다. 레몬의 영양소를 더욱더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레몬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첫 번째 음식은 당근입니다. 레몬은 비타민씨의 왕국입니다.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하죠. 반면 당근은 비타민 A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특히 시력 보호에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비타민이 함께하면 눈도 건강하고 감기에도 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과 당근은 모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레몬의 상큼한 플라보노이드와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함께 작용해 우리 몸의 세포를 자유라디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이로 인해 노화 방지와 만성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화에도 이 조합은 큰 도움이 됩니다. 레몬의 산성 성분은 소화 효소의 분비를 촉진하여 음식을 더 잘 소화하도록 도와주고 당근의 섬유질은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소화가 원활해지고 장이 한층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레몬과 당근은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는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스무디로 만들어 즐기면 더욱 상큼하고 건강한 한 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레몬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두 번째 음식은 생강입니다. 레몬과 생강의 조합은 각각의 독특한 맛과 영양소로 서로를 보완하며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를 돕는 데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레몬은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하고 해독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반면 생강은 항염증 작용과 소화 촉진에 효과적입니다. 생강의 매운맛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 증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감기 예방과 소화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과 생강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스트레스와 피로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조합은 특히 겨울철에 인기가 많은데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감기와 같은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생강차에 레몬즙을 넣어 건강하고 맛있는 레몬 생강차를 즐겨보길 바랍니다. 레몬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세 번째 음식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철분이 풍부한 녹색 채소로 체내에서 적혈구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시금치에 들어있는 철분은 식물성 철분으로 흡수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때 레몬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레몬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비타민씨가 바로 시금치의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씨는 철분과 결합하여 더 쉽게 체내에 흡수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즉, 시금치를 먹을 때 레몬을 함께 섭취하면 체내에서 철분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신선한 시금치 샐러드를 만들 때 레몬 드레싱을 추가하면 상큼한 맛뿐만 아니라 영양도 한층 강화됩니다. 올리브유와 레몬즙, 소금을 섞어 만든 드레싱을 시금치에 뿌리면 시금치의 고소한 맛과 레몬의 상큼함이 잘 어우러져 환상적인 조화를 이룹니다. 식감도 아삭아삭해 식사에 활력을 더해줍니다. 레몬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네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비타민 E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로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몬드와 호두 같은 견과류는 비타민 E가 풍부하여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때 레몬을 곁들이면 더 많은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레몬은 비타민C의 보고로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비타민C는 비타민 E와 함께 작용하여 서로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 아몬드나 호두에 레몬즙을 살짝 뿌리면 그 조합이 마치 건강에 든든한 파트너처럼 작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비타민 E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아몬드와 호두는 건강한 지방을 포함하고 있어 레몬과 함께 먹을 때 비타민 E가 몸에 더 잘 흡수됩니다. 이렇게 서로의 특성을 보완하며 맛 또한 상큼한 레몬과 고소한 견과류가 조화를 이루어 식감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간단하게 샐러드에 뿌리거나 스무디에 넣어도 좋고 간식으로 즐기기에도 부담이 없는 조합입니다. 지금까지 레몬의 놀라운 효능과 레몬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는 저렴하지만 건강하고 맛있는 과일과 채소들이 많습니다. 무턱대고 비싼 건강식품을 복용하기 전에 건강한 식재료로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먼저 가져보면 어떨까요? 앞으로 우리 채널에서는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와 생활 습관에 대한 알찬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